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블라스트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빠르게 유익한 정보를 살펴보면서 여러분들 수익과 어떻게 연결돼야 되는지 면밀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라스트코인 홀더분들, 이제 저는 이런 말씀은 꼭 드리고 싶어요. 희망 고문의 얘기 아니고요. 정확한 차트에 대한 데이터에 대한 분석과 최신 코인 정보로, 그리고 수급이 어떻게 움직이면서 블라스트를 펌핑으로 올릴 건지가 중요하다라는 거겠죠. 2.29% 지금 이제 여러분들 이런 말씀을 과감하게 좀 드리고 싶습니다. 바닥을 완전하게 다졌다. 자, 그게 무슨 얘기가 되냐면 실제 구간에서 여기에서 계속해서 횡보를 하면서 올라가고 있죠. 자, 근데 여기 제가 점선 라인으로 이렇게 칠해놓은 이 지표가 있죠. 여기에가 우선은 어떤 벽 라인이 되냐면 기본적으로 완벽한 지지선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색이 칠해져 있는 구간이 분명히 보이시죠? 여러분들께서도 여기 구간까지 비어져 있다라는 거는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 자그마치 몇 퍼센트가 나오냐면 실제로 제가 체크해 놓은 이 구간에서 49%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49%. 그러면 여러분들 이 타이밍 타점만 잡으시면 몇 퍼센트? 최소 40% 손실 리스크를 복구하실 수가 있고 수익으로 연결해 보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현재 구간이 가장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시점이라는 설명을 꼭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제는 여러분들 어떠한 재료 호재가 아니고 이 상승이 나오는 고래들의 자금 이동 경로를 체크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된다. 어떻게? 타점을 정확하게 맥을 짚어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역대급 상승 사이클이 지금 시작이 됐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그마치 이제 2023년 8월까지 비트코인이 8천만 원에서 머물렀죠. 1억 6,200까지 2배 이상을 경신을 했던 게 1년 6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게 바로 코인을 3년 정도 이상, 뭐 3, 4년 이상 해보신 분들은 분명히 이 사이클에 대해서도 알고 계실 거예요. 들어는 보셨고 확인은 해보셨지만 어떻게 분석은 하실지 모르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좀 안내를 드릴 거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자, 월드 리버티 이 SEI 토큰을 대규모 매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가 되겠습니까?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대왕 고래라는 거예요. 밈코인 발행해가지고 여러분들 뭐 1조 넘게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죠. 주요 뉴스 시장에서도 비트코인 97,000달러 지금 9.8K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구간에서도 다지기를 하고 있다. 이게 횡보를 하면서 수익은 못 만들고 있는데 긍정적인 시장의 분위기가 지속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내용은 무슨 얘기가 되냐면 바닥은 완벽하게 끝이 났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블라스트코인 홀더분들께서도 지금 방금 제가 설명 그대로 나오잖아요. 기본 지표에도 나오고 어떻게 이 트레이딩 지표에도 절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기까지가 굉장히 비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구간이 여기에서 저항을 맞을 거지만, 자, 그러면 이 구간이 여러분들 수익 구간으로 100% 연결이 된다.
근데 단숨에 이렇게 치고 올라간다? 그 어떠한 유튜브 영상도 거짓말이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 바로 이런 식의 모멘텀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이 눌림 반등에 이런 구간 눌리고 반등, 그리고 마찬가지 이런 구간이 100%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단숨에 끌어올릴 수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눌림 반등 이 구간을 우리가 이용만 해서 수익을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수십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 10만 원으로 하시더라도 수백만 원, 수천만 원으로 연결이 된다. 자, 그러면 어떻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체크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주말 내내 고심 끝에 여러분들에게 준비 정말 오래 했고요. 이런 데이터 만드는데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이렇게 옆에 보시면 하단에 보이시죠? 제가 만든 절대적인 자료고, 여기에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그래프, 지표, 확인성 모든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절대적으로 남겨놔 드렸다라는 거, 이 부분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이것도 영상으로 제가 제작을 해놓은 거고, 자산운용사 출신인 제가 1등 코인 트레이더인 제가 어떻게 이런 자료를 만들었고 왜 이게 우리 블라스트와 수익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물려 계신 홀더분들, 저점이라고 생각하는 홀더분들 수익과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 영상을 시작하는 몇 분의 시간도 헛되이 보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굉장히 보시기 편하게 한 장의 리포트로 준비를 해놨고 또 한 장에 두 장이 제가 발송을 해드리죠. 하나는 또 뭐냐면 여기에 여러분들 목표 가격과 매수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절대적으로 기재를 해놨다라는 거예요. 1차, 2차, 3차로 나눠서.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수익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고래들의 수급 경로와 이 전략 대응 타점에 대해서 자산운용사 출신인 김선재 대표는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죠. 010-7590-1672번 우리 블라스트 홀더분들께서 블라스트라고 이렇게 코인명 남겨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는 정보 데이터 분석을 마친 핵심 자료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른 거는 없어도 여러분들 적어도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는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어떠한 코인으로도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어떠한 데이터 재료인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100% 무료 정보 제공이고 제 영상 꾸준하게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하시는 분들 아시잖아요. 당일 차트 분석과 최신 코인 뉴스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유익하게 시청하시기가 좋겠죠. 많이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무료 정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거기에 아울러서 우리 블라스트도 이 각도가 크게 엄청나게 떨어지면서 지금 여기가 사실 비어있는 이유도 있어요. 무슨 이유냐면 이탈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근데 영상을 클릭하셨다? 이탈을 아직 안 하셨거나 블라스트 내가 되게 좋아하는 코인인데 왜 안 오르지? 라고 생각하신 홀더분들에게 제가 큰 선물, 이제 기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가지고 왔으니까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실 거니까 놓치지 않으시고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보고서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피델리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세계 이 자산운용사 3대 메이저 투자 운용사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는 미국 3위의 자산운용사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매달 이 분기 그리고 이 월별 보고서를 받고 있죠. 자, 2025년 다가올 날을 위해서 이 December 여러분 12월 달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각종 이 코인에 대한 이슈 그리고 전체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코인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이 각종 데이터 분석과 큰 기업들의 코인 시장으로 흘러가는 자금 이동 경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이상의 이 자금 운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9페이지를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죠. 이 9페이지에는 이 러시아어로 번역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러시아 내용의 이 번역본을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한 후에 자, 이 네이버 번역기에 한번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보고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국어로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서 나오죠. 12월 21일 STP 기관 투자의 성공적인 인수는 한 달 동안 약 250% 증가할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바로 제가 이 차트, 업비트 차트에 정확하게 우리 STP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 구간이 정확하게 이 12월 21일 내용적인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12월 21일부터 약 한 달가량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그마치 우리 STP 코인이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지만 250%가 정확하게 상승을 하고 여기서 수익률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피델리티의 그룹의 이 전체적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 대표, 자, 어떤 부분이 있냐면 바로 이 러시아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코인에 대한 정말 노출을 꺼려하는 정보가 이렇게 제가 좀 뿌옇게 가려놨지만 실제로 계속해서 이 보고서를 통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꼭 이 비밀 유지를 이 체크를 드리면서 약속을 받고, 자, 12월 16일입니다. 2024년 12월 16일 정보 꼭 부탁드립니다. 김선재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면서 코인명 STP 제가 이 매수에 대한 타점 65.538에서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를 드렸죠. 220.01% 약 250% 상승 예정이니까, 그리고 꼭 분할 매수 매도를 부탁드립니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저 역시 전체적인 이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이 100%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권장해 드리기 때문에 일부 내용만 체크를 해서 저 역시 굉장히 큰 수익을 만들어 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밑에 부분도 비트코인 역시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로 이 보고서에 계속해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저 역시 꾸준하게 상승의 모멘텀을 받아보고 있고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보고서의 큰 손들은 계속해서 이 VIP 정보를 체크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제가 영상에는 미처 여러 가지 내용분을 다 담지 못하기 때문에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이기 때문에 매월 이 보고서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또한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 February 여러분들 2월의 보고서를 또 한번 이 수령을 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흐름과 이 뉴스 데이터적인 분석을 체크를 하고 제가 여기 전체적인 부분은 조금 이 가려놨기 때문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요 14번을 제가 요렇게 스크롤을 해서 마찬가지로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자, 네이버 번역기에 그대로 제가 한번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번역을 하게 되면 자, 2월 27일 러시아 거래소 ETF 2월 15일 시세 변경이 되면서 약 350%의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죠. 자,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에 여기 나와 있는 코인명 유튜브 특성상 여러분들에게 꼭 안내를 전부 다 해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다는 이유까지 분명히 있다라는 걸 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상단에 보면 제 개인 번호가 직통으로 나와 있죠. 010-7590-1672번 정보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 제가 잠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미 드렸던 이 STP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1월 25일 토요일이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몰라서 200%의 수익을 받습니다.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또한 되게 감사드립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을 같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상단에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릴 테니까 유튜브 특성상 모든 부분을 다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을 꼭 여러분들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010-7590-1672번 이렇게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거기에 제가 이 마찬가지 절대적인 이 코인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수익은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대왕고래의 움직임만 체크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여러분들 이 구독 그리고 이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삶의 질을 바꿔가시길 바라겠습니다.